MBN에서 방송되고 있는 현역가왕 남자편인 현역가왕 시즌2가 어제 결승 1라운드가 방송이 됐고, 드디어 다음주 화요일이면 마지막 최종 결승전이 진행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오디션은 여자 오디션에 이어서 진행되는 남자 오디션의 화제성과 시청률이 훨씬 높게 나오는 게 일반적인 현상인데, 이번 현역가왕 시즌2는 이례적으로 현역가왕 시즌1보다 시청률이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2는 10일에 13.1% 시청률이 최고 시청률이고, 어제 결승전 1라운드 방송인데도 오히려 지난주 대비 0.5%가 하락한 12.6%를 기록하면서 다소 기대에 못 미치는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1 같은 경우는 결승 1라운드 시청률이 16.1%를 기록했고, 최종 결승전 시청률이 17.3%로 마무리를 했는데, 과연 현역가왕 시즌2 다음주 최종전 시청률이 얼마 정도 나오면서 마무리가 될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역가왕 시즌2는 다음주 화요일인 2월 25일에 최종 결승전이 방송이 되고, 실시간 국민투표가 진행이 돼서 최종 탑7과 우승자가 탄생되게 됩니다. 현재 10명의 현역 가수들이 결승전에 진출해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드디어 다음 주 화요일이면 2025년 한일 가왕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7이 선발이 되고, 실시간 문자투표가 진행된 점수가 합산이 돼서 제2대 현역가왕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전유진 가수가 제1대 현역가왕이기 때문에 과연 현역가왕 시즌2의 우승자는 누가 될지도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다음 주 화요일에 현역가왕 시즌2 탑7과 최종 우승자 제2대 현역가왕이 탄생되는 현장에 과연 전유진 가수가 등장을 해서 벨트를 전달을 할 것인지, 그런 이벤트가 있을 것인지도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MBN의 한일가왕전과 현재까지 방송되고 있는 한일톱텐쇼에 집중을 하면서 MBN과 현역가왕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와 꾸준하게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그동안 진행해왔던 트로트 경연 이후의 상황들을 보면 우승자와 방송국과 제작사 사이에 관계가 원활하지 않은 경우도 꽤 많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우승자가 탄생하는 순간에 그 이전 우승자가 직접 현장에서 축하해주는 경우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과연 전유진 가수가 다음 주 화요일에 진행되는 현역가왕 시즌2 마지막 결승전 현장에 등장을 해서 새롭게 탄생되는 제2대 현역가왕을 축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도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MBN에서는 월요일에 한일톱텐쇼가 방송이 되고 있고 화요일에는 현역가왕 시즌2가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2는 다음주 최종전이 방송이 되고 그 이후에 갈라쇼가 2회 정도 방송될 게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한일톱텐쇼는 오늘 녹화가 진행이 되지만 현역가왕 시즌2가 마무리되고 그 이후에 MBN의 프로그램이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진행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2025년이 시작되면서 MBN에 국한하지 않고 다양한 방송, 다양한 프로에 출연하면서 폭넓은 활동 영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전유진 가수는 MBN과 크레아 스튜디오와도 어느 정도 일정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서 향후 보폭을 넓혀 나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향후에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